가자, 푸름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. 옳지. 아이고. 아, 가자, 푸름아. 가자. 뭐해? 어이. 여기 차가 많다. 오, 천천히 가, 천천히 가. 가자. 푸름. 푸름이 가자. 어, 프라이버시.
왜 살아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푸름이 일로. 랄랄랄라. 안 돼, 안 돼, 푸름이 안 돼.
그렇지.
안 돼, 푸름이 안 돼. 일로. 옳지.
요양병원 이용하고.
안 돼. <laughs> 기다려. 푸름, 푸름, 푸름. 푸름, 여기 좀 봐봐. 옳지. 앉아. 푸름 기다려. 너무 신났어. 기다려. 푸름이. 어, 초록불이다. 가자. 초록불이야. 초록불. 초록불. 아니, 초록불이야. 초록불이라고. 어, 어. 안녕. 안녕, 안녕. 근데 우리 건너야 돼. 아, 얘들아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아이고.
전봇대를 그냥 지나치질 않아. 아, 여기 전봇대 엄청 많은데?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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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내 말 좀. 어, 이건 또 뭐야? 안 돼, 푸름이. 푸름이 안 돼. 스트레스. 푸름이 유치원 하원길입니다. 아, 집 금방 가는데 진도가 안 나가가지고 계속 요 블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. 와, 그 사이 풀 되게 잘 밟고 간다. 먹으면 안 돼. 오, 오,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먹이를 찾는 것 같은데. 안 돼, 안 돼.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, 바닥에. 아이고. 자, 천천히요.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. 공사장 들어가면 안 돼. 안 돼. 이거는 산책 방송이 아니고 안, 안 돼 방송이야, 안 돼 방송. 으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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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원래 푸름아, 내 말 들리니? 내 말 안 들리니? 안녕하세요. 푸름이 유치원 하원길입니다. <laughs> 어, 차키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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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아야, 한 블록 왔는데 벌써 힘들어. <laughs> 집에까지 언제 가지? 공원에 들리기로 했습니다. 좀 에너지를 빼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원래 천호공원을 들리고 가려고 그랬는데, 어? 뭐야? 스트레스. 이제 도착했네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차가 많아서. 호잇! 푸름이 정수리.
여기 차가 너무 많아. 밟히면 큰일. 오요. 저녁을 안 먹었니? 안 먹었겠구나. 푸름이 유치원 재밌었어? <laughs> 가자. 여기 풀보다 더 좋은 게 저기 많아요. 광장도 있고요. 풀숲도 있고요. 되게 뭐가 많답니다. 내 말을 전혀 안 듣는군. 푸름! 아이고, 푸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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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산책을 해봅시다. 제대로. 와, 이 흙 사이를 런웨이처럼 걸어가는 게 너무 대단하다. 킁카킁 킁카킁 킁카킁. 어, 무아지경이야. 안녕하세요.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애가 유치원에서 너무 많이 놀았는데 그래도 에너지가 남은 것 같아가지고 공원에서 산책 중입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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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빠다! 아빠다! 퇴근하는 아빠 만남. 무아지경이야. 헐. 헐. 호잇, 호잇. 호잇, 호잇. 어, 달라고? 줄을? 나 이거 켜있어. 오, 손이 편안해졌어. 진도가 안 나가.
오. 어, 줄을 잡아주니까 편하다. 그냥 얘만 찍으면 돼. 와. 눈 위에 올라가가지고. 헐.
어. 관심 없어. 강아지.
어. 얘가 자꾸 내 길 앞에 눈을 막 뿌려.
일로 와봐.
야이. 이거 간식 좀 줄까?
어?
이거 유치원에서 먹고 남은 간식 같은데? 이따 날 쳐다보면 줘야지. 엄청 바빠. 장난 아니야. 어, 어디 갔어? <laughs> 신났나 봐. 오. 저쪽으로 돌아가면 흙길이야. 흙길로 가자.
그냥.
아, 비켜. 푸름이가 안 보여. 둥두둥둥둥둥둥둥. 나무 큰 가. 아, 푸름이! 푸름이 어디 갔어? 어! 푸름이! 드디어 날 쳐다봤어. 간식을 줘야겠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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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귀여워. 푸름이. 푸름이 앉아. 옳지. 기다려. 푸름이 기다려. 아, 귀여워. 옳지. 드디어 날 쳐다보다니. 냄새 엄청 맡아. 어, 뛴다. 어, 친구? 아, 친구 인사 안 하고 가버렸어.
이게 푸름이가 뛰면 나도 뛰어야 되는 거잖아.
응, 어, 뭐야?
어?
응,
어, 따라갈 것 같은데 친구?
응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<laughs> 어, 친구 발견! 아, 귀여워. 안녕. 안녕. 푸름이 어디 갔어? 어, 뭐야? 어? 못 찾아. 굉장하군.
날씨가 안 춥네.
어, 날이 많이 풀렸어. 오늘 유치원에서 야외 활동 했던데.
일로 가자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왜 자꾸 푸름이 가려. 어,
아, 많이 추워.
여기 있다.
똥쌀 것 같은데?
어, 끙아인가? 끙아? 끙아 마려워? 끙아 같아. 프라이버시 존중. 어, 줄 나한테 줘, 오빠. 줄 나한테 줘. 푸름이 앉아. 푸름이 앉아. 푸름이 앉아. 옳지, 기다려. 오, 똑똑해. 기다려. 기다려. 잘 안 나오는데? 요! 호이! 잘했어. 아주 재밌군.
응.
둔두둔둔둔둔둔둔둔둔둔. 둔두둔둔둔둔둔둔둔둔. 둔두둔둔둔둔둔둔. 아, 이게 오빠가 잡아주니까 채팅창을 좀 볼 수 있네. 안녕하세요.
이상한 분이 계셔?
어.
아까 내가
아니야, 다른 분이셔. 푸름이도 인사해용. 어디 가용? 아, 이게, 이게 오빠가 잡아주면은 내가 채팅창을 볼 수가 있네. 어, 영 명 됐다.
이런 생각을 말아.
어, 다시 두 명 되셨다. 아, 비켜! 푸름이 안 보여.
들어가야 오, 일로 일로. 걔 눈을 밟으려고 그래?
눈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?
안 먹어.
저 광장 한번 가자.
굉장히
저쪽. 푸름이 광장 좋아해. 여긴 나가는 길이고 광장 한번 들렸다 가자. 뭐해? 푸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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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봤어. 푸름이. 푸름이. 볼 때마다 간식을 줘야 된대. 볼 때마다 간식을 주면 왜 또 안 보지? 푸름! 오! 봤어. 앉아! 기다려! 그렇지, 푸름 기다려.
어, 얼음이야.
옳지! Good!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광장으로. 아, 푸름이 어디 갔어?
눈.
이게 푸름이 등에다가 카메라를 붙이고 싶은 심정이야.
어, 천천히 가, 천천히.
얘가 계속 왔다 갔다 와리가리로 해서 앵글 잡기가 되게 힘드네. 어. 어. 어, 친구. 푸름이 못 봤어, 친구. 푸름아, 친구 인사했는데. 푸름이 못 봤어. 어디가? 와. 응?
일로
어. 어. 아이고! 아이고! 뭐 먹은 것 같아. 뛸 것 같은데? 뛸 거 아니야? 아, 귀여워. <laughs>
어, 왜, 왜, 왜?
너무 귀여운데? 그냥 무아지경이네. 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와리가리 가는 거네. 어? 어, 어디가? 나는 데리고 가야지.
어, 일로, 일로, 일로. 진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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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눈을 보고 말고.
우리 푸름이 눈 좋아해.
나가는 길 어디야?
나가는 게 절로 아까 거기야.
아, 일로 가자, 혼자.
나가는 길 쪽으로 가자.
일로 와, 일로 와. 그래.
유치원에서 힘을 많이 안 나? <laughs> 이렇게 팔팔하지? 오늘 유치원에서 야외 뛰뛰도 많이 했다는데.
어,
오!
눈을 밟으니까 미끄러.
아, 뛰고 싶나 봐. 아. 이제 저로 나가자. 호. 푸름!
잠깐, 쟤 냄새 난다. 일로 와.
어? 어, 출구, 좋아, 줄 아니구나. 푸름! 푸름이, 앉아. 옳지. 으악! 어, 따라가기 너무 힘든데? 저 건널 거야? 와! 안녕하세요. 푸름이는 공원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 이제 집에 가용. 아직도 에너지가 남았네. 날 한 번도 안 쳐다보고 혼자 가버리다니. 와, 눈 진짜 잘 찾아간다. 푸름! 산책 끝! <laughs> 간식 달래. 간식 먹고 끝내. 푸름! 아이고, 푸름이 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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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푸름이 앉아. 옳지, 기다려. 기다려, 푸름이. 옳지. 푸름이 손. 옳지. 산책 끝. 안녕.